이 너무 귀여운데? 이 표정, 이 표정. 먹을 때 항상 이 표정이에요. 아, 행복해.
뭐 주면 다 안 물어, 얘는.
아, 맞아요.
사랑해요.
안녕.
감사합니다.
안녕. 다음에 보자. 헐크가 비 온다고 나오지 말라니까 저러고 있어요. 헐크야, 고맙다. 다음에 많이 줄게. 안녕.
<laughs> 이거 뭐 간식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감사합니다.
고기 덩어리 큰 거 그냥.
얘는 아주, 아주 친해져야 돼. 그러면 다 오는 거는 내 친구도 한 달에 한 번씩 오거든. 한 달에 두 번이나.
근데 그 친구한테는 안 그래요?
안 그래요.
오.
저기서부터 털을 알아가지고 막 이리 와서 막 비벼달라 그러고 만져달라 그러고.
아, 그래요?
예.
오. 근데 개들이 좀 제가 보니까 여자한테 더 호의적이에요. 남자한테는 좀 더 경계하고. 좀 그 힘이 강하다는 걸 느끼나 봐요. 이번에 그러면 주말 잘 보내세요.
네.
예쁜이들 좋은 주말.